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내들 단소쌤이에요. 저번 수업 시간에 단소 소리내기, 자세, 그 다음에 tonguing, 운지법, 그 다음에 비행기 연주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시 한번 단소의 운지 포지션을 공부를 해보고, 그 다음에 임, 음정과 중, 그 다음에 단소의 옥타브 연습하는 거, 그 다음에 아리랑 연주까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소 운지 포지션 다시 한번 공부해 볼게요. 단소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45도 각도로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지공은 왼손 엄지손가락, 그리고 앞에 맨 위쪽에 있는 지공은 검지, 그 다음에 그 아래 있는 지공은 중지, 그리고 약지를 중지 아래에 살짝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 지공 두 개가 남았죠. 위에 있는 지공만 연주를 할 때 쓰고, 밑에 있는 이 지공은 연주할 때 잘 쓰지 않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지공을 이렇게 검지로 잡아주고, 역시 중지는 이 옆 바로 아래 공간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나중에 이 맨 아래에 있는 지공을 쓰게 될 경우에는 약지 손가락으로 쓰게 되는데 대부분 단소 연주에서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은 상태가 제대로 된 연주고요. 악기에 붙어있지 않은 왼손 새끼손가락과 오른손 약지 새끼손가락은 자연스럽게 중지 옆에 위치를 시키면 됩니다. 저번 시간에는 비행기 연주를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리랑 연주를 해볼 거예요. 아리랑을 연주를 하려면, 자, 중림무황태, 태황무임중, 태황무까지만 해서 아리랑 연주가 됐죠. 그런데 아니, 비행기 연주가 됐죠. 아리랑 연주를 하려면, 자, 임과 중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단소 연습을 할 때는 항상 맨 먼저 소리 내는 것부터 다 열고, 모든 지공을 다 열고 소리 내는 것부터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소리를 낼 때는 네 박자 정도 길게 일정한 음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네 박자 정도 길게 유지해야 우리 몸에 습관이 생기기 때문에 짧게 훅 하고 이렇게 마는 것은 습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소리를 낼 때 이렇게 길게 소리를 내고, 태 소리가 났다 그러면 태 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왼손 엄지를 막아줍니다.
태황이죠. 황무, 무임, 임중 이렇게 다섯 음 소리를 모두 내봤습니다. 단소는 이렇게 저음의 1옥타브 음정뿐만이 아니라 2옥타브 음정까지 구현이 가능한 악기입니다. 이것을 배음의 원리라고 하는데 호흡을 1옥타브 때보다 보다 세고 빠르게 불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옥타브 음정 연습을 할 때는 다 막고부터 이번에는 중림, 무황, 태 이렇게 다 막고부터 소리내는 연습을 합니다. 2옥타브 음정은 똑같은 중림, 무황, 태 음정인데 여기 앞에 청이라는 글자를 붙여주면 2옥타브 음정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중, 청림, 청무, 청황, 청태 이렇게 불러주면 아, 2옥타브 음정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번에는 옥타브 연습을 하는 것을 선생님이 보여드릴게요. 자, 중 음정을 낸 상태에서 그 다음에 호흡을 보다 빠르고 세게 불어줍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1옥타브 중, 그 다음에 2옥타브 청중 음정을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임도 1옥타브, 2옥타브를 교차하면서 소리를 내봤죠. 그 다음 무 같은 원리고요. 황 마찬가지 같은 원리로 1옥타브 황, 2옥타브 황 소리 내봤습니다. 태 1옥타브 태, 2옥타브 태 이렇게 소리를 내봤습니다. 자, 2옥타브 태 할 때는 지공을 다 열지 말고 황 상태에서 1공을 막은 상태에서 앞에 있는 앞에 전면 두 번째 지공 여기를 막아주면 황 음정 다음에 한 음정 더 높은 태 음정이 나게 되겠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청황, 청태 음정 소리 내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아리랑 연주를 해볼 텐데, 아리랑에서는 이제 2옥타브 음정 중에서도 청중 음정이 나오죠. 그래서 청중 음정, 중중중태임 할 때 이 중이 나옵니다. 그래서 청중 소리를 낼 수 있어야 아리랑 연주할 수 있겠죠. 아리랑 율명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처음에 중림 중림 무황 무황 태황 태무림 중림 중림 이렇게 갑니다. 선생님 먼저 불어볼게요. 어렵지만 천천히, 속도를 천천히 해서 따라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황 무황 태황 무림 중림 무황 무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중중 중태임 태황 태무임 중림 중림 됩니다. 중중 중태황 태황 태무임 중림 중림. 그 다음에 마지막 하고 끝이 나게 됩니다. 아리랑 율명은 교과서에도 있고 또 유튜브 같은데 아리랑 단소 율명 이렇게 검색을 하면 아리랑 연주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아리랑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려드리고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리랑을 처음부터 끝까지 불어봤습니다. 유튜브 아리랑 단소 율명 치면 반주도 같이 나오는 영상이 있어요. 반주 틀어놓고 같이 연습을 하시면 아리랑 연주 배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수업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